2012년부터 퍼스널 브랜딩을 했습니다. 돌이켜보니까 후회되는 지점이 너무 많더라고요. 다시 하라면 훨씬 잘할 수 있을 것 같은 마음이 드는데요. 첫 번째, 차별화에 너무 집착했어요. 브랜딩에서 제일 중요한 게 차별화라고 얘기하잖아요. 남과 내가 무엇이 다른가? 나만의 유니크함이 무엇인가? 이런 고민 진짜 많이 하실 거예요. 퍼스널 브랜딩이라는 분야를 내 전문 분야로 삼은 것도 남들이 잘 안 하니까, 기업 브랜딩과 마케팅만 하던 시절이니까 내가 깃발을 꽂아야겠다 이런 마음으로 시작했던 거거든요. 5, 6년 전부터 대세가 됐을 때 와, 이제 시장이 변했으니까 이 안에서 또 내가 차별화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를 엄청 심각하게 고민했어요. 물론 이게 전략적인 거긴 한데요. 돌이켜보면 좀 후회가 돼요. 이제 막 대중들이 아는 시기에는 지난 5, 6년간 제가 열심히 쌓아놓은 걸 가지고 포텐을 터트려야 되는 시기거든요. 아, 이제 다들 퍼스널 브랜딩 전문가가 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아졌네? 그걸 가르치는 사람들이 많아졌네? 그럼 난 달라야 되니까 어떻게 가야 될까? 이걸 고민하는데 너무 에너지를 많이 쓴 거죠. 그래서 괜히 프로페셔널 브랜딩이라고 해서 변호사, 의사와 같은 전문 직종을 타겟으로 한다거나 인플루언서들이 또 많이 찾아와 주셨어요. 그래서 나는 프로페셔널 브랜딩 전문가야 이렇게 포지셔닝을 했어요. 퍼스널 하는 사람 중에 기업 브랜딩 잘하는 사람은 별로 없잖아. 나는 대기업 브랜딩을 하겠어. 그래서 뜬금없이 브랜드 컨설턴트로 활동을 했습니다. 사실은 그럴 필요가 없었다고 생각해요. 차별화를 기반으로 경쟁력을 갖추는 게 중요하고 더 많은 사람들의 수요가 생겼을 때 그걸 이제 막 퍼뜨려서 내 위치를 막 만들었어야 됐는데 그때 또 내 실력을 키우겠어, 다른 시장을 개척하겠어 이러고 있었던 거죠. 많은 분들이 저를 찾아와서 그런 얘기 합니다. 인숙님 재야의 고수시잖아요. 아, 너무 감사한 말인데요. 너무 뼈아픈 말이기도 해요. 너무 차별화만 쫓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오히려 대중성을 절대 놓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두 번째, 선택과 집중 꼭 했어야 했다. 내가 어떤 사람으로 보여지고 싶은가, 그게 곧 컨셉을 얘기하는 건데 저는 다 잘하는 사람처럼 보이고 싶었어요. 그게 근본적인 문제였던 거죠. 블로그, 인스타, 유튜브 다 잘 아는데, 잘 하는데 어떤 채널을 하면 될지 알려주는 전략가가 되겠어. 이게 저의 포지셔닝이었는데요. 그 말이 너무 사람들한테 직관적이지 않았을 것 같아요. 오히려 블로그 전문가, 유튜브 전문가 이랬어도 되는 건데 하나를 뛰어나게 잘하는 건 또 아니었기 때문에 저는 두루두루 잘하는 강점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어서 그 강점을 부각시키는 게 더 중요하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대상도 마찬가지예요. 퍼스널 브랜딩으로 시작을 해놓고서 나는 전문가도 할 수 있어, 인플루언서도 할 수 있어, 나는 기업도 할 수 있어, 결국 다 할 수 있어를 포기하지 못했던 거죠. 결국 10년이 넘어서 보니 다 하긴 했어요. 순차적으로 하면 어땠을까 싶어요. 동시다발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에서 뭔가 깃발을 딱 꽂고 성과를 빡 내면 그 다음이 진짜 쉽거든요. 근데 동시에 두세 개를 막 공략하면서 하다 보니 전체적으로 속도가 너무 느렸다. 그리고 효율성도 너무 많이 떨어졌다라는 후회가 됩니다.
세 번째, 제가 너무 조심했어요. 10년 전에는요, 20대가 무언가를 전문가라고 말하는 것 자체가 거의 사기꾼 취급을 받던 시기였거든요. 저는 나댄다는 얘기를 듣는 게 너무 싫었고 무서웠어요. 어른들이 봤을 때 저 친구 참 잘한다, 진짜 실력 있다를 인정받으려면 10년은 해야 된다고 생각해서 정말 겸손하게 활동했습니다. 저 이거 잘해요 라고 말하지 않고 열심히 공부하는 중입니다, 배우는 중입니다, 이런 겸손한 태도로 제 브랜드를 만들어 왔어요. 물론 어른들이 많이 예뻐해 주시고 신뢰해 주시고 덕분에 기회도 많이 주셨는데, 내가 좀 더 잘한다는 것을 더 적극적으로 당당하게 드러냈다면 좋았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너무 겸손한 것은 브랜딩에 있어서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내가 무엇을 잘하는지, 어떤 걸 더 하고 싶은지를 크게 크게 소리치는 게 일에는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10년까지 나는 겸손해야 돼, 나이 들기 전까지는 나대면 안 돼, 이런 생각을 했던 게 저는 조금 아쉽습니다. 막 과대포장만 하지 않는다면 내가 잘 할 수 있는 분야, 내가 잘 아는 분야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남들한테 어필하고 표현하셔서 기회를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사실 제가 10년 차 이상이 되면 정말 많은 걸 이룬 사람이 되어 있을 줄 알았어요. 뭐 못 이룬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제가 예상했던 것만큼 또 엄청나게 많이 이룬 건 아니거든요. 그래도 좀 자신 있는 건 적어도 나에 대해서 너무 잘 알게 됐고 제가 원하는 삶을 구현하는 데에는 정말 많은 에너지를 쓴 것 같아요. 뭐 팔로워 수를 늘리거나 더 많은 돈을 벌거나 이런 것보다는 내가 좀 더 스트레스 덜 받고 좋아하는 사람들과 좋아하는 일을 할 수 있게 제 위치와 제 상황을 잘 만든 건 너무너무 제가 잘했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성과 면에서 진짜 좀 아쉬운 면이 있긴 있거든요. 그래서 요즘에 진짜 다시 이 후회되는 지점들을 다 보완해서 초심으로 돌아가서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브랜딩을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뭔가 2, 3년간 열심히 컨텐츠도 만들고 나름 브랜딩이라고 했는데 성과가 없었던 분들 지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꾸준함이 가장 큰 무기이거든요. 사라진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포기하지 않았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기회를 많이 가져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